자격이 있기 때문이다. 이기는 사람은 그들처럼 흰 옷을 입을 것이다. 나는 결코 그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버리지 않을 것이며 내 아버지 앞에 그의 천사들 앞에서 그의 이름을 시인할 것이다. 귀 있는 사람은 성령이 교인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아멘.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우리가 요한계시록 삼 장을 봅니다. 어, 내일하고 금요일은 우리 원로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저녁에 원주로 우리 감신 엠디비 동문회 찬양을 맡아서 또 가야 돼가지고요. 수요예배 끝나고 제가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어, 내일하고 모레는 원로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어, 오늘 제목이 뭡니까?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영적 잠에서 일깨어 주님의 날을 기다리라. 어디서 깨라는 거예요? 영적인 잠에서 깨라. 우리가 육신의 잠은 자야죠. 그래야 살 수 있죠. 그러나 영적으로는 뭐 하면 안 돼요? 잠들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특별히 이제 계속해서 많이 나오는 것 중에 이제 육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귀 있는 사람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여기서 비추지 성령이 말씀하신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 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제가 요즘에 새로 깨닫는 것은 뭐냐면 성령님이 뭐 하십니까? 말씀하신다. 성령님이 말씀하신다. 어디다가 말씀해요? 교회에게. 교회에게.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관심은 첫 번째는 교회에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뭘까? 우리 가정. 세 번째는 또 우리 자신, 또 이 나라 민족. 그러나 하나님의 관심 중에 가장 관심이 뭐예요? 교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저도 항상 그렇게 생각하지만 이 교회를 우선시할 때 가정도 살아나요. 그러니까 교회가 어, 일어나야 우리 개인도 살아납니다. 믿으십니까? 왜요? 하나님이 우리 교회가 중요하단 말이에요. 교회가.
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이렇게 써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내가 네 행위들을 알고 있으니 너는 살아있다는 이름은 가지고 있으나 실은 죽어있구나. 이게 참, 그러니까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요한계시록에서 어, 칭찬 혹은 책망이라 그랬는데 여기서는 지금 바로 뭐예요? 그냥 응? 책망이 먼저 나왔어요. 사데교회는 이름은 있는데 실제로는 뭐예요? 죽어있구나. 어떻게 보면 이게 영적으로 뭐 교회가 어, 영적으로 잠자고 있다 이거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교회가 가장 중요하게 해야 될 일이 뭐예요? 기도하는 일이에요. 기도하는 일. 두 번째가 뭐예요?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복음 전하는 게 두 번째 사명이에요. 첫 번째는 어떤 사명이에요? 기도하고. 여기서 기도라는 건 예배를 포함하는 거죠. 예배하고 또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게 가장 중요한 사명이에요. 그러면 두 번째는 뭐예요? 그 음성에 뭐예요? 순종하는 게 전도예요. 나아가서 전하는 거예요. 그 초대교회는 뭐예요? 모이면 기도하고, 기도는 예배입니다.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두 번째는 나가서 뭐 하는 거예요? 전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리고 세 번째는 뭐예요? 변화가 일어나요. 기적이 일어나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근데 여러분, 이 세 번째 변화와 기적과 역사는 우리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되어지는 거예요. 되어지는. 이런 변화가 내가 변화돼야지 변화돼야지 그런다고 변화가 돼요? 그냥 여러분, 애들이 내가 키 커야지 키 커야지 키 커요? 아니에요. 자기도 모르게 키가 크는 거예요. 성도의 변화는요, 내가 결단, 내가 뭐 물론 결단도 해야 되지만 변화가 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이게 중요해요. 내 말이 변한다. 내, 내, 그래서 제가 내년도에 제일 우리 교회의 초점을 인격 변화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인격의 변화. 말이 변하고 행동이 변하고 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수준이 좀 이렇게 올라가야 되지 않나.
살아있다는 이름은 가지고 있으나 실은 뭐다? 죽어있다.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영적으로 죽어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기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아무런 변화가 없다는 거예요. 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깨어서 죽어가는 남은 것을 굳건히 하라. 나는 네 행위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케 된 것을 찾지 못했다. 깨어서 죽어가는 남은 것을 어떻게 하라고요? 굳건히 해라. 굳건히. 하나님 앞에 온전케 된 것을 찾지 못했다. 그러니까 지금 뭐예요? 온전한 것이 부족하다. 삼 절 시작. 그러므로 너는 어떻게 받고 들었는지 기억해 순종하고 회개하라. 만일 네가 깨어있지 않으면 내가 도둑같이 올 것이니 네가 어느 때 내게 올지 네가 결코 알지 못할 것이다. 오늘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따라합시다. 순종하고 회개하여라. 순종해라. 회개하라. 만일 깨어있지 않으면 도둑같이 올 것이니 어느 때 내가 내게 올지 네가 결코 알지 못할 것이다. 순종하고 회개해라. 하나님의 음성을 뭐 하라는 거예요? 들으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뭐예요? 회개해라. 회개. 돌이켜라. 그 음성을 듣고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보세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고 회개하는 것, 이것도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으면 회개하도록 하겠습니까? 아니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우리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우리가 뭐 현대인의 삶 중에 바쁘지 않은 게 어디 있어요? 다, 응? 다 바쁘게 살죠. 뭐. 응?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할 때 그것이 순종이에요. 응? 사명. 그러니까 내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가? 사명이 무엇인가? 그 사명을 감당할 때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다.
육, 사 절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사데의 옷을 더럽히지 않은 몇몇 사람들이 있다. 그들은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닐 것이니 그들이 그럴 만한 자격이 있기 때문이다. 여기서 중요한 건 더럽히지 않은 사람들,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닐 것이니 그럴 만한 자격이 있기 때문이다. 여기서 흰 옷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더럽혀지지 않은 사람을 말하죠. 거룩한 자를 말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순종하는 자, 하나님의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오늘 잘 보면 어떤 걸까요? 오늘 여기서 핵심은 불순종하고 있다는 거예요. 불순종. 이 교회의 현실은. 어제는 뭐였어요? 어제는 어떤 교회였어요? 라오디에 두아디아라 교회죠. 어제는. 두아디라 교회는 뭐였어요? 어? 사랑하고 순종, 사랑하고 뭐 어, 응? 인내하고. 그런데 뭐가 약해? 유혹에 약해. 어떤 유혹? 우상숭배의 유혹에 다 넘어가 버려요. 그러니까 뭔가 잘하는 게 있는데 뭐가 있어요? 부족한 게 있어요. 오늘 중요한 건 뭐예요? 여기 사데교회는 순종하지를 않아요. 순종하지 않아요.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하지 못해. 이게 문제다. 그래서 무엇입니까? 더럽히지 않은 몇몇 사람들이 있다. 그것은 뭐예요? 흰 옷을 입고 다니는 사람들이다. 나와 함께 다닐 것이다. 오 번 오 절 시작. 이기는 사람은 그들처럼 흰 옷을 입을 것이다. 나는 결코 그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버리지 않을 것이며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그의 이름을 시인할 것이다. 이기는 사람. 여기서 이기는 사람 무엇일까요? 순종하는 자를 말하는 거예요. 순종하는 자. 그럼 잘 보세요. 악한 마귀는 우리로 하여금 뭐하게 해요? 에? 순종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우리 영적으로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악한 마귀는 우리를 하여금 자꾸 우상숭배하게 하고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게 하고 타협하게 만들고 미루게 하고 해야 될 일을 못하게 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 통해서 굉장히 분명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죠. 이기는 사람은 흰 옷을 입을 것이다. 생명책에서 지워버리지 않을 것이고 또 내 아버지와 그 천사 앞에 그의 이름을 시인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 요한계시록을 보면 저는 이게 시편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이기는 자 반대는 뭐예요? 진짜 둘 중에 하나예요. 뭐 비기는 자 이런 거 없어요. 순종 아니면 뭐예요? 다 불순종이죠. 그러니까 의인 아니면 악인이지 뭐 둘 중에 뭐 의인인 것 같은데 악인이고 이런 거 없. 이것도 다 응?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건 뭐냐면, 아, 하나님의 이 좀 여러 가지 이 교회들에 대한 이야기를 종합해 보면 뭘까요? 하나님은 온전한 자를 찾기 원한다. 여기 뭐라고 돼 있어요? 응? 더럽히지 않은 자 그렇게 나와 있죠. 그 말이 보세요. 온전한 자. 사 절에 보니까 옷을 더럽히지 않은 자들, 흰 옷 입은 자들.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순종. 이 절에 보니까 나는 내 행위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케 된 것을 찾지 못했다. 예를 들면 봐봐요. 여러분 주, 교회에서 주일은 잘하는데 평일은 사는 게 불신자랑 똑같아. 뭐 말하는 거나 행동하는 거나. 그럼 하나님 뭐예요? 온전하지가 못한 거예요. 많은 기독교인들이 뭐 교회는 나오지만 생각하는 거나 말하는 것과 모든 것이 어때요? 그냥 불신자랑 똑같이 살고 있다. 응? 불신자 문화 가운데 똑같이 말하고 똑같이 똑같이 돈도 돈 쫓아다니고 똑같이. 음? 여러분 페이지를 넘겨보겠습니다. 같이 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뼈를 가지신 주님은 우리 속에 깊은 것까지 통찰하십니다. 주님은 사데교회를 향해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영적으로 죽은 상태라고 평가하십니다. 그의 행실에서 성도다운 모습을 전혀 발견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전에 받은 은혜의 말씀을 다시 듣고 기억해 순종하고 행함으로 죽어가는 심령을 굳건히 하라고 권면하십니다. 그렇지 않으면 주님이 도둑같이 임해 심판하실 것입니다. 사데교회를 향한 경고에서 일깨우다라는 말이 반복됩니다. 날마다 자신의 영적 상태가 어떠한지 살피는 것이 성숙이요 지혜입니다.
영적으로 잠든 상태임을 자각했다면 온전하지 못한 행실을 회개하고 이전에 받았던 은혜의 가르침을 되새기며 붙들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주님은 사데 교회의 영적 상태를 어떻게 평가하셨습니까? 뭐라고요? 실상은 영적으로 죽은 상태다. 뭐라고 나와 있어요? 밑에 보니까 자, 자세히 나왔죠. 그의 행실에 성도다운 모습을 전혀 발견할 수 없어요. 예수는 믿어. 교회는 다니는데 뭐예요? 성도다운 게 전혀 없는. 전혀. 그래서 뭐예요? 다시 다시 기억하고 다시 순종하고 다시 행하라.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심판할 것이다. 깨어있는 신앙인이 되기 위해 내가 회개할 것과 힘써 행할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뭐예요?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해요? 붙잡아야 돼요. 순종해야 돼요. 중요한 건 뭐예요? 아, 내가 지금 영적으로 자고 있는 상태인가? 내가 지금 영적으로 잠자고 있지 않은가? 스스로 어떻게 해야 돼요? 스스로 깨우쳐야 돼. 스스로 깨워야 돼. 영적으로 깨워야 돼. 영적으로. 하, 내가 지금 잠자고 있는 것이 아닌가. 깨우쳐야 돼. 여러분, 순종하고 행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순종해야 된다. 네, 그 밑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님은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 그분을 부인하지 않는 성도를 기뻐하십니다. 사데교회에도 그와 같은 이들이 있었습니다. 위협 앞에서도 용기 있게 신앙을 지킴으로 옷을 더럽히지 않고 순결하게 자기를 지킨 성도에게 승리를 상징하는 흰옷과 주님과의 교제를 약속하십니다. 주님은 믿음을 지킨 사람들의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하시고 하나님과 천사들 앞에서 그 이름을 시인하겠다고 하십니다. 이는 이 땅에서 주님 이름을 시인하며 끝까지 신앙의 절개를 지킨 성도에게 주시는 영광스러운 상급입니다. 성도는 자신의 이름을 아시고 하나님과 천사들 앞에서 자신을 불러주실 주님을 고대하면서 이 세상의 가치관에 물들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지금 보시죠. 시작. 이 땅에서 옷을 더럽히지 않고 믿음을 지킨 이들에게 주신 약속은 무엇입니까? 그럼에도 여러분, 순결하게 자기, 자기 성도들에게 무엇입니까? 승리를 상징하는 흰옷과 주님의 교제를 사시는 뭐예요? 주님과의 교제. 이 말은 뭐예요? 주님, 예수님과 더 가까워진다. 성령님과 더 가까워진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성령님과 예수님과 어떻게 돼요? 가까운 교제가 된다. 내 삶에서 믿음의 옷을 더럽히기 쉬운 세상의 가치관은 무엇인가요? 여러분, 세상 가치관 이게 뭐예요? 결국은 우선순위죠. 우선순위. 제가 볼 때는. 또 욕심이죠. 우선순위는 어때요? 세상 것이 먼저겠죠. 먹고 사는 문제, 뭐 가족, 뭐 자기, 자기 경험, 자신의 인생 방식, 뭐 세상 문화 이런 게 다 뭐예요? 세상 가치관이죠. 그리고 계속해서 유혹이 오죠. 죄에 대한 욕심이 오죠. 더럽혀지고. 여러분, 그래서 잘 보면 죄라는 게 뭐예요? 우리를 더럽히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응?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낼 때 뭐라고 그래요? 이 더러운 귀신아. 더러운 귀신아. 더러운 귀신. 악한 영들이 우리로 하여금 목적이 뭐예요? 우리를 더럽히는 거예요. 죄가 우리 영혼을 잠자게 하는 거예요. 더럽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얼마나 안타까운 것입니까? 여러분, 이 모든 죄에서 자유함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보혈의 능력은 뭐예요? 우리의 더러운 죄를 뭐 하는 거예요? 씻어버리는 게 보혈의 능력이에요. 성령은 뭐예요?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우리를 온전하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하시는. 그러니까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이 무엇이? 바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인가? 순종할 것인가? 이게 중요하다. 조이 도슨의 명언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진심으로 통회하는 마음이야말로 성령의 능력이 임하는 통로다. 어떤 마음이요? 통회하는 마음. 통회하는 마음을 회개하는. 회개가 뭐예요? 하나님의 내가 음성에 얼마나 듣고 있는가. 어떤 사람은 회개가 그냥 자기 반성하는 건 줄 알아. 아, 내가 그냥 반성할게요. 또 회개가 아, 내가 뭐 잘못 살았다. 아, 내가 좀 안타깝다. 이게 회개가 아니에요. 회개는 뭐냐? 완전히 돌이키는 거예요. 응? 여러분, 자동차 운전하다 보면 자꾸 길을 잘못 드는 경우가 있죠. 그럼 잘못된 길에서 어, 잘못 들었네 하고 그냥 계속 가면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돌이키는 유턴, 유턴하는 거예요.
죄에서 내가 집 나간 둘째 아들이, 아, 내가 이렇게 방탕해서는 안 되겠다. 아버지 집으로 어떻게 해야 돼? 돌아가야 되겠다. 그 돌아가는 게 뭐예요? 회개예요. 아, 이제 내가 세상 가치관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을 가야 되겠다라고 돌이키는 게 뭐예요? 회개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나를 세상 가치관에 물든 모든 악한 것들에서 우리를 거룩한 자로 불러내셨다. 이게 사명. 그래서 교회가 할 일은 무엇이에요? 우리는 성령의 능력으로 회개하는, 거룩해지는. 그러면 하나님은 그들을 사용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란 건 그래요. 아, 하나님 왜 나에게 축복을 주지 않냐? 아, 왜 나에게 기도의 응답을. 근데 우리가 먼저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려면 조건이 있어요. 우리가 뭐 해야 돼요? 먼저는 회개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그게 먼저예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시고 내 뭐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아까 말한 것처럼 하나님 그 나중에 열매는요 되어지는 거예요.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회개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은 상태에서 다른 부분을 하나님 왜 내게 어려움이 있습니까? 왜 내게 문제가 있습니까? 당연히 문제가 있죠. 회개하지 않으면. 우리 오늘의 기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행위는 찾을 수 없고 이름만 남은 사데교회의 모습이 제 모습은 아니죠. 생명력을 잃어버린 신앙을 말씀으로 일깨우시고 다시 세워주소서. 세상의 유혹에 몸과 마음을 더럽히지 않고 제 이름을 부르시는 주님과 함께 거룩한 길로 행하게 하소서. 할렐루야. 오늘 이름만 남아있는 모습, 살기는 육신은 살아있는데 영적으로 죽어있다면 얼마나 안타깝네요. 세상 유혹에 더럽혀지고 끌려다니고 하나님과 함께 가는 모든 것을 잃어버렸다면 온전히 우리가 돌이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자리에 일어나서 우리 두 손을 높이 들고 함께 찬양합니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우리 두 손을 비들고 주의 세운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가 주의 성령으로 새롭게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새롭게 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불순종의 모든 죄에서 돌이키게 하옵소서. 성령 받아 주님 앞에 거룩한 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